불바보티비 특별 탐방기획 민중불교의 첫 새벽을 밝힌 원효 스님을 찾아서 오늘은 유학 포기 후의 파계와 민중교화 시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 유학길에서 큰 깨달음을 얻고 다시 신라의 서울 서라벌로 돌아온 원효 스님은 알천 상류 암곡리에 있는 고선사에 머물렀습니다. 이 고선사는 삼국유사의 사복, 즉 뱀복이 설화로 알려진 곳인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서라벌에 사는 어느 과부가 태기가 있어서 아이를 낳았는데 십이 세가 되도록 말도 못하고 일어나지도 못하므로 뱀복이라고 불렀다. 어느 날 뱀복의 어머니가 죽자 뱀복이 고선사로 원효 스님을 찾아와 말했다. 옛날에 그대와 내가 경을 싣고 다니던 암소가 죽었으니 함께 장사 지내면 어떻겠는가. 원효가 좋다고 하고 둘이 뱀복의 집으로 가서 장사를 지냈다. 원효가 장사 지내며 세상에 나지 말지어다. 죽는 것이 괴로우니라. 죽지 말지어다. 태어남이 너무 괴로우니라. 하고 빌자 뱀복이 너무 번거롭다며 죽는 것도 나는 것도 모두 괴로우니라 하고 고쳐 말했다. 둘이 시체를 메고 활산리 동쪽 기슭으로 갔다. 이때 뱀복이 옛날 석가모니 부처님이 사라수 사이에서 열반하셨네. 지금 또한 그 같은 이가 있어 연화장 세계로 들어가려 하네 하고 띠풀의 줄기를 뽑으니 그 밑에 청허한 세계가 나타나는데 인간 세상은 아닌 듯하였다. 뱀복이가 시체를 업고 그 속으로 들어가니 갑자기 땅이 본래처럼 합쳐졌다. 참 신기한 설화지요. 이 설화에 나오는 고선사는 원효 스님이 이 차 유학을 포기하고 돌아와 주지로 오래 머무신 곳입니다. 이 고선사는 천구백칠십 년에 덕동댐이 건설되면서 수몰되어 이제는 그 자취조차 찾을 수 없습니다. 단지 고선사 터에서 발견된 삼 층 석탑은 국보 제삼십팔 호로 지정되어 있고 탑 부근에서 서당 화상비가 발견되었는데 현재 국립경주박물관에 모셔져 있습니다.
삼국유사에는 원효 스님과 뱀보기 설화 이외에 요석공주와의 이야기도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효가 어느 날 상례를 벗어난 짓을 하며 거리에서 노래를 부르고 다녔다. 누가 내게 자루 없는 도끼를 주지 않겠는가? 내가 하늘을 떠받칠 기둥을 다듬으려네. 당시 사람들은 그 노래가 무슨 뜻인지 몰랐지만 태종 무열왕이 그 노래를 전해 듣고 대사께서 귀부인을 만나 어진 자식을 낳고 싶어 하신다. 나라에 어진이가 있게 된다면 그보다 더 큰 유익이 없다. 고 말하고 궁리를 보내어 원효 스님을 모셔오게 하였습니다. 궁리가 원효 스님을 찾으니 때마침 문천교를 지나고 있었는데 원효 스님이 일부러 물속으로 떨어져 옷을 적시니 요석궁으로 인도하여 옷을 벗어 말리게 하였습니다. 요석궁에는 무열왕의 세 딸 중에서 일찍이 남편을 여인 공주가 거처하고 있었는데 원효 스님이 요석궁에 머무른 뒤 공주는 잉태하여 설총을 낳았습니다. 설총은 나면서부터 총명하여 경서와 역사책을 널리 통달하였고 이두식 표기를 창시하여 후에 신라 시편의 한 사람으로 꼽혔으니 원효 스님의 말씀대로 스님은 진짜 기둥을 만드셨습니다. 이때가 육백오십오 년에서 육백육십 년, 즉 원효 스님의 나이 삼십구 세에서 사십사 세 사이에 일어난 일로 추정되는데 이 요석공주와의 파계 사건은 원효 스님의 생애 중에서 가장 논란이 되고 충격을 준 사건이고 스님의 인생에도 중대한 전환을 가져오게 됩니다. 파계 이후 원효 스님은 머리를 기르고 속인의 옷으로 바꾸어 입고 스스로를 소성거사 또는 복성거사라고 부르며 정처 없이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이름이 의미하듯 자신을 한껏 낮추어 세상을 살겠다는 의지를 보이신 것인데 원효 스님의 파계와 환속은 민중 속에 들어가 보다 참된 수행의 길을 걷고 불법을 널리 펴고자 하신 방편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애라 이름 붙인 조롱박을 들고 수많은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춤추고 노래하며 민중을 교화하기도 하고 화엄경의 이치를 담은 노래를 만들어 가르치기도 했는데 그 노래는 일명 무애가로 모든 것에 거리낌 없는 사람만이 한 길로 세상의 번뇌를 벗어나리 라는 내용입니다.
스님은 별다른 이유도 없이 미친 사람과 같은 말과 행동하며 기행을 일삼기도 하셨다는데요. 거사들과 어울려 술집이나 기생집을 드나들거나 금빛 칼과 쇠 지팡이를 가지고 다니며 글을 새기기도 하고 또 어떤 때에는 가야금과 같은 악기를 들고 사당에 가서 음악을 즐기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명산대천을 찾아 좌선하거나 혹은 화엄경에 대한 주소를 지어 그것을 강의하기도 하였으니 당신만의 독창적인 방식으로 불교 수행과 중생 제도를 해나가신 듯 합니다. 스스로를 무애라고 부르기도 한 원효 스님은 주로 혜공, 대안 스님처럼 권승이 아닌 민중 속에서 중생 제도에 힘쓴 무예 도인들과 교류하였습니다. 대안 스님은 용모가 괴이하고 구리로 만든 발우를 두드리며 대안, 대안이요 대안 이라 소리치고 다닌 거리의 스님으로 그 학문적 깊이는 당대 최고였다고 합니다. 원효 스님과는 각승 인연이 있는데 그 사연은 이렇습니다. 당시 왕이 당나라로부터 금강삼매경을 얻었는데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어서 황룡사에서 대규모 법회를 열어 이 경전의 설법을 듣기로 했습니다. 왕을 보좌하는 귀족승들 가운데는 아무도 강론을 맡을 만한 실력이 없자 대안 스님에게 부탁이 왔는데 대안 스님은 이 경을 강론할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원효뿐이라며 당시 고향 초계사에 머물던 원효 스님을 추천하게 됩니다. 원효 스님은 임금이 보낸 시자에게 이 경전은 본각과 시각의 두 가지 깨달음을 종지로 삼고 있으니 나를 위해 소가 끄는 수레를 마련하여 서안을 두 뿔 사이에 놓고 북과 벼루를 마련해 두게라고 일렀습니다. 그리고 초계사에서 황룡사로 오는 동안 소 등에 걸터 앉아 뿔 사이에 금강삼매경을 놓고 강설을 적어 나가셨고 경주에 이르자 강설 내용을 완성하셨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가세요? 그 어렵다는 금강삼매경 해설을 길에서 소를 타고 적어 나가시는 모습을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의 영화 같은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길 위에서 완성하신 강설을 적은 종이를 스님을 시기하는 무리가 훔쳐간 것입니다. 이 사건이 있었어도 원효 스님께서는 사흘 밤을 새워 세 권짜리 주석서를 다시 완성하였고 다음 날 황룡사에서 왕과 대신을 비롯해 천여 명의 청중들에게 열정적인 법회를 하십니다. 모두가 환희심을 내고 찬탄에 마지 않았음은 물론입니다.
이렇게 금강삼매경의 요지를 간추려 지은 것이 금강삼매경론 오 권과 약소 삼 권으로 사람들이 이를 가리켜 각승이라고 불렀는데, 각승은 본각과 시각 두 가지 깨달음의 미묘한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금강삼매경의 강설을 끝내신 원효 스님은 지난날 나라에서 백 개의 서까래를 구할 때에는 그 속에 끼일 수가 없더니 오늘 아침 단 한 개의 대들보를 가로지르면 나만이 할 수 있구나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을 들은 고승들은 얼굴을 숙이고 부끄러워하면서 깊이 뉘우쳤다고 합니다. 스님께서 왜 이같이 말씀하셨냐 하면, 한 번은 국왕이 백 명의 고승 대덕을 초청하여 인왕경 대회를 한 적이 있는데 스님 고향 사람들이 원효 스님을 추천하자 다른 승려들이 스님의 인품이 나쁘다고 헐뜯었기 때문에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특출난 사람에 대한 시기 질투는 변함이 없는 듯하네요. 이 황룡사 법회를 여법하게 마치신 스님은 이후 조용한 곳을 찾아 수도와 저술에만 전념하십니다. 원효 스님은 여러 경서를 저술하실 때마다 막히는 것이 있으면 당시 신라에서 명성이 자자한 혜공 스님을 찾아가 물었다고 합니다. 혜공 스님은 귀족의 집에서 품을 팔던 노파의 아들이었습니다. 스님은 신통수를 부린 스님으로도 유명하며 이름 없는 작은 절에 살면서 술을 마시고 취하면 삼태기를 지고 춤을 추어 사람들이 북의 화상이라고 불렀습니다. 만년을 오어사에서 보내던 중 원효 스님과 교유하게 됩니다. 두 스님의 인연이 얽힌 오어사는 경북 포항시 오천읍 항사리 운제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항사사였는데 원효 스님과 혜공 스님이 계곡물에서 고기를 잡아먹고 남긴 일화가 생긴 뒤 오어사로 부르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그 일화는 이렇습니다. 두 스님이 운제산 계곡의 바위에서 가부좌를 틀고 정진하던 중 혜공 스님이 마음이 동하여 원효 스님에게 법력을 시험하자고 하십니다. 계곡에 산고기가 노니는데 그 고기를 한 마리씩 산채로 삼켜서 바위 끝에 앉아 대변을 봐서 산채로 고기가 나오면 이기는 것을 하자고 말이죠. 그래서 계곡에 들어가 한 마리씩 물고기를 삼켰는데 두 마리 고기 중에서 한 마리는 살아서 나오고 다른 한 마리는 죽어서 나왔습니다. 살아난 물고기가 계곡 상류로 올라가는 것을 보며 두 스님이 모두 저 고기가 내 고기, 즉 오어야 라고 하여 오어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오어사에는 원효 스님의 유물이라는 삿갓이 남아있는데 삿갓은 오랜 세월을 지내온 탓에 금방이라도 부서질 듯 삭아 있습니다. 오어사를 돌아 옆으로 꺾어들면 좁은 다리가 있는데 다리를 건너 절벽 산길을 삼백 미터 정도 오르면 원효암에 이릅니다. 원효암은 전국의 원효암이라고 이름 붙은 사십여 곳과 마찬가지로 그곳에 스님이 머무셨다는 이야기만 전해올 뿐 기록이나 일화는 없다고 합니다. 원효 스님의 행적이나 중생교화를 기리는 글에는 스님의 높은 신통력에 대해 자주 언급되는데 서당화상 비문에서는 원효 스님의 행적을 기술하여 대사의 신통은 헤아리기 어렵다고 했고, 대각국사 의천 스님도 원효 스님에 대해 그 신통은 헤아리기 어렵고 묘용은 생각하기 어렵다 라고 기록하고 계십니다. 원효 스님의 신통력 얘기가 나왔으니 쟁반을 던져 뭇사람을 구했다는 척판구중 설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부산광역시 기장군 장안리 불광산에는 척판암이라는 암자가 있는데 이 암자에도 이 설화가 전해집니다. 척판암은 신라 문무왕 십삼 년에 원효 스님이 창건하고 주석하신 절로 설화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날 스님께서 당나라의 다문사라는 고찰이 무너질 것을 미리 아시고 널조각 혹은 쟁반을 던져 그 절의 상공에 날아다니게 하자 법당에 운집했던 천명의 대중이 쟁반을 보러 모두 밖으로 나오자마자 절이 무너졌고 대중은 모두 목숨을 구하였다고 합니다. 그 쟁반에 해동 원효 척판구중, 즉 신라의 원효가 쟁반을 던져 대중을 구하다 라고 쓰여진 것을 보고 당나라 사람들까지 원효 스님을 숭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척판구중 설화와 관련된 절은 묘향산 척판대와 경주 단석산의 천탑암, 양산 천성산의 화엄벌 등이 있습니다. 모두 그날 스님의 도움으로 살아난 천명 대중이 신라로 와서 스님의 제자가 되었는데, 경주의 천탑암은 그들이 머물던 곳이고 양산의 화엄벌은 당나라에서 온 대중을 모아 화엄경을 강의했기에 그렇게 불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원효 스님의 신통에 얽힌 설화가 많이 퍼져 있는 것은 오랜 세월 사람들이 스님의 위대함을 찬탄하고 전하고자 하는 마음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불바보티비 특별기획 제이 탄 민중불교의 첫 새벽을 연 원효 스님을 찾아서 오늘 이 시간에는 원효 스님께서 유학을 포기하시고 돌아오신 후 요석공주와의 파계, 그 이후 무애행과 보살행을 통해 민중교화를 하신 시기를 설화 위주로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원효 스님의 생애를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습니까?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공유를 통해 많은 분들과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